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내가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간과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부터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것이 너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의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심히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붙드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신명기 전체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인데 이 모두가 이 과거 회상에 대한 내용을 여기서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 사 장은요, 모세의 첫 번째 설교의 결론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모세는 여기서 장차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말 중요한 말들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을 바로 알고 그 계명대로 순종할 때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자 일 절의 말씀 같이 볼게요. 일 절. 자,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자, 여기서도 하나님의 귀를 어, 법도를 잘 듣고 준행할 때 너희가 뭐 할 것이요? 살 것이요. 할렐루야. 자, 이렇게 말하죠. 자, 이 말씀을 듣고 준행할 때 어, 드디어 어, 영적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도 볼게요. 이 절. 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명령을 지키라. 아멘. 자, 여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고 그대로 지키라라고 여기서 분명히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들어갈 이 가나안 땅은요, 아, 젖과 꿀이 흐르고 기름진 땅이었던 것은 분명하지만 동시에 이 땅은요, 아직 이방인들의 음란하고 가증한 신들이 사방에 널려있는 그런 너무나도 악한 땅이었습니다. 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점령한 후에 그 이방의 우상들의 유혹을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중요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뭐냐면 진짜 신은 우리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더욱더 이 모든 유혹을 받지 않을 수가 있게 되었음을 볼 수 있고요. 이것은 구체적으로 자, 하나님이 자, 누구를 통해서요? 모세를 통해서 전하는 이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 그들은 이 모든 유혹에서 이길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광야 세대, 지금 아직 그들이 미래적으로 가나안 땅을 점령하면서 자, 믿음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이 모세의 말은 생명과도 같은 메시지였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태어나서 자라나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 준비를 하는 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점령하고 어떻게 진입해야 효과적으로 아는 것도 필요했지만, 자, 그들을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믿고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요, 실력과 능력으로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쟁의 능력, 군사의 정비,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가나안 땅을 능히 점령할 수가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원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며 배우며 익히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오늘날처럼 더욱더 실력과 능력이 중요한 이 시대에 우리가 이 능력을 준비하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적으로 더욱더 도태되고 소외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그 주님을 확실하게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선한 길로 인도할 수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모세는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하셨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자 삼 절의 말씀 또 볼게요. 삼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바알볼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보올을 따른 모든 사람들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멸망시키셨으되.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어떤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바알볼의 일로 말미암아. 자, 이 바알볼 사건이 여기서 지금 언급되고 있죠. 자, 이것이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아, 발람의 꾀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여인들과 간음하다가 하나님께 심판받아 멸망받은 사건을 여기서 말하고 있죠. 자, 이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들은요 무려 하루에 이만 사천 명이나 죽게 되는 아주 비극적인 사건을 여기서 아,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 왜 그랬습니까? 다른 우상을 섬기다가 비참한 심판을 받게 되어 죽게 되었으니 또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자 절대로 무엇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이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바알볼의 우상 섬기는 여인들과 함께 간음하다가 심판받게 되었듯이 너희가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절대로 무엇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이것을 분명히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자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길을 이 모세가 다시 한번 분명히 말해주죠. 자, 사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사 절 말씀 자 읽어볼게요. 자, 시작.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생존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게 중요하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자 어떻게 해요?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다 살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과 연합되고 붙어있는 너희들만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실력과 능력으로 이 땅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붙어있고 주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그 심령들만 주님께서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붙어있고 주님께 연합되어 있는 그 심령들을 주님께서 살 길을 열어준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영이 살기 위해서, 내 심령이 주님께 붙어있기 위해서 세상의 능력과 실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심령을 가진 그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살길을 열어주시고 그들 가운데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더욱더 담대하게 살 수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요 오늘도 실력과 능력을 준비하며 남을 밟고 일어서야 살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우리의 진짜 살 길은요 하나님과 붙어있고, 할렐루야, 그 주님 안에서 진실로 기도하며 내 신앙을 위해서 간절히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심령들 가운데 주님께서 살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능력 있는 진실한 인생으로 살 수 있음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며 오늘도 이 말씀을 따라서 더욱더 주님께 붙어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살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힘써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다시 한번 불러주시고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세상에서 살 수 있는 비결이 실력과 능력과 재능을 준비하기보다 아버지여 주님께 붙어있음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 때마다 시마다 채워주시고 도우시는 귀한 은혜를 부으심으로 우리가 살 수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옵시고 더욱더 진실한 심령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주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또 귀한 은혜를 부어주심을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새단장하면서 다시 한번 밖에 나갈 때 우리의 심령도 아버지 영적으로 변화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복된 주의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